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복분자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퇴근하고 어, 농장 관리차 잠시 밭에 나왔습니다. 아, 복분자가 제가 보기에는 아, 벌써 저렇게 해가 지고 있네. 천봉산 쪽으로. 제가 보기엔 조금 어, 색깔이 좀 옅은 맛이 납니다. 이게 좀 진해야 되는데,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비료분이 조금 부족하다는 이야기거든요, 이게. 그래서 오늘 좀 지금 이제 다음, 어이 뭐야, 풀이까지 올라갔나. 아, 이놈들 참. 그 <clears throat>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 토요일 한 십 일쯤 이제 수확 예정인데요. 그래서 벌써 이렇게 먼저 익은 녀석들은 아, 제법 지금 씨알이 굵습니다. 이렇게 지금 벌써 이렇게 연글고 있네요. 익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뭘 하고 있는가 하면, 이게 지금은 이렇게 먼저 이렇게 익는 것들은 지금 이 정도 색깔만 돼도 충분히 잘 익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냐, 늦게 익는 녀석들이 굵기가 가늘다, 씨알이 잘다, 말 그대로. 지금 요 정도 굵기만 돼도 좀 괜찮은데 이렇게 좀 튼실하고 요거보다 더 적게 그렇게 이제 이게 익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 좀 힘을 주기 위해서 제 밭은 지난번 이야기했죠. 복분자를 저는 좀 안 죽이고 살리기 위해서 비료가 하다 화학비료도 그 원인이 되다 보니까 제가 화학비료를 사용을 하지 않고 퇴비라든지 아, 영양제는 그냥 아미노산제 이런 걸로 지금 관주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좀 일부 좀 죽고 있는데요. 아, 제 밭에 죽고 있는 원인은 참고로 두더지입니다. 두더지, 들쥐 아, 다 비웠습니다. 두더지가 이쪽에 유기물이 많다 보니까, 퇴비가 많다 보니까 두더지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게 지금 제가 퇴비를 자꾸 넣다 보니까 이렇게, 그래서 지금 두더지가 많아가지고 참 머리가 아픈데요. 그래도 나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어, 생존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색깔이 이렇게 옅습니다. 이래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이래가지고는 일부는 지금 색깔이 옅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아, 특단의 조치로 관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확 아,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요. 이제 관주를 하고 있다. 하지만 이게 아직 그 수확 끝낼 것까지 다 따지면 아직 한 이십 일 남은 택이거든요. 마지막 수확까지는. 그래서 뒤에 늦게 따는 어, 복분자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제가 관주를 하고 있다. 늘 저는 제가 농사 짓는 걸 다 오픈하고 있는데, 참고로 이것도 역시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나 왜냐하면 또 뭐를 관주했느냐 라는 질문 이런 걸 대비해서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좀 입구만 좀 빨리 익네요 지금요. 희한하네 그거. 익는 것도 좀 층발이 있나 봅니다. 예, 그렇게 하고 제가 잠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뭘 어떤 걸 관주하고 있는가 하면, 예, 제가 보관하고 있는 비료 중에서 치오다입니다. 치요다 오오공. 오오공이 뭔가 하면 뒷부분입니다. 뒷부분. 그러니까 어, 성분명을 보시면 이렇게 질소인산 가리가 십오, 십오, 십입니다. 십오, 십오, 십. 이렇게 예. 예, 가용성 인산, 수용성 가리 해가지고 물에 잘 녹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을 제가 얼마나 했는가 하면, 요게 지금 복분자 면적이 약 한 칠백 평 됩니다. 칠백 평. 그래서 제가 어, 대략 한 칠 킬로그램나 팔 킬로그램 정도 어, 적당히 그냥 들었습니다. 뭐 조금 틀리도 관계없어요. 그래서 대략 그 백 평에 한 일 킬로그램 정도만 우선 좀 밀어 넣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그 비료분이 아주 부족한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정도만, 이 과한 것은 부족한 반보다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예, 지난번 제 관주 시스템 보여드렸죠. 이렇게 관정을 통해서 바로 뽑아 올리고 그 사이에 이렇게 연결 밸브를 해가지고 이렇게 엑셀 파이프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어, 오백 리터짜리 통에다가 희석한 것을 딱 빨아 당겨서 여과기를 거쳐 가지고 이렇게 호수 이렇게 통해 가지고 어, 관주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물이 점적 테이프를 통해서, 전 점적 테이프입니다. 점적 호수가 아니고요. 점적 파이프가 아니고 이렇게 물이 똑똑 떨어지는 게 보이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제가 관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잠깐 힘을 한번 실어 보고요. 그동안 제가 그 영양제, 뭐 복합 엠지라든지 대유 나르겐, 미리건 알파 뭐 이런 걸 가지고 제가 엽면시비를 했었는데, 아, 그걸로는 좀 힘이 좀 부족했나 봅니다. 조금 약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관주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제 그, 어, 복분자 관련해서 질문이 몇 가지 있었는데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그 피복된 어, 와이어줄 굵기는 어느 정도냐, 요 질문이 있었어요. 이거는 뭐 아주 굵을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너무 가늘 필요도 없습니다. 휴대폰 그 충전기 선보다 굵으면 좋다. 충전기 선보다 굵어야 된다. 그 정도. 이왕이면 좀 굵은 게 힘을 받겠죠. 참고로 이렇게 설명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저는 이렇게 이제 그 파이프 뭐 이십이 밀리미터나 이십오 밀리미터 요 연결되는 부위는, 지나가는 부위는 요걸로 고-, 어, 사철로 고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철로 참고로 이렇게 하시면, 아, 아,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그 일 년생 하신 분들은 어, 파이프는 그 저 같은 경우는 약 한, 한 이 미터 가까이 마다 한 개씩, 바람 많이 부는 데는 일 점 오 미터, 일 미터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도 익네. 오호.
그리고 쪼리개는 아시죠? 요거 쪼리개, 요걸 통해서 이렇게 와이어줄을 탱탱하게 당겼습니다. 참고로 예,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요건 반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좀 늦게 설치하다 보니까 요게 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그거는 이해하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요렇게. 아, 희한하네. 이쪽은 많이 익었네. 익고 있네요. 이게 제가 그 인력을 유월 십일부터 지금 받아놨는데요. 그 전에 조금 조정을 해야 될 필요성을 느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런 거는 벌써 내일 모레쯤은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부는 이제 골라서 따기를 해, 선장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복분자는 요게 이제 눈을 뺀다 그러는데요. 요 가운데 걸 따게 되면요, 주변에 이렇게 갑자기 익습니다. 어, 이제 수확할 때 되었구나. 그래서 되도록이면 얘를 조금 더 제가 기다렸다 딸 생각입니다. 아직 조금 요거 덜 익었습니다. 보긴 이래도 완전히 검은 빛이 돌고 끝에 약간 흰색이 돌아야지 다 익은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복분자 이제 조금 빛이 나니까 복분자가 다 그 겉에 드러난 거 보이죠? 이게 일자 수형의 매력입니다. 일자 수형은 그 끝에서 따기 쉽도록 돼 있다. 끝에서 따기 쉽도록 이렇게 자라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렇게 관주하는 이야기, 왜? 저는 늘, 늘 왜를 중시하는데요. 화학비를 안 하려다가 너무 약해서, 제가 약해 보여가지고 우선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특히 유월 한 십칠일에서 이십일일 사이 후반부 가서 힘이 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엽면 시비도 못하고 수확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더 이상 엽면 시비하기도 곤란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할 수 없이 약간의 특단의 조치로 제가 어, 관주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농사는요, 다 자기한테 맞추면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좋은 점만 따라 하시면 돼요. 좋은 점만. 그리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 요렇게 하는 게 방법도 있구나. 방법도 있구나. 이렇게 참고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어, 파이프 이렇게 해서 어, 제가 그 이렇게 와이어줄 당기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쪽으로 해야 되고요. 다 요거 농자, 농자재 사용하면 판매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줄은 요 정도입니다. 제가 이거 어, 사이즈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제가 구입을 해도 크게 관심을 그렇게 두지, 많이 두지 않기 때문에 참고 바랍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중간중간 이게 잘라내도 이런 게 계속 올라옵니다. 그러면 계속 이거는 따면서도 이게 어, 신초 어, 절단 전정하면 됩니다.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 그렇게 하면 이제 보시다시피 참고로 이렇게 벌써 곁순이 나오죠. 곁순. 요게 이제 내년도 결과지입니다. 요 곁순은 잘 이제 관리를 잘해야 돼요. 왜? 내년도 결과지이기 때문에. 요게 절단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좋은 날 되십시오.